안녕하세요. 김프로 약초TV입니다. 자, 오늘 11월 12일 이렇게 한 통을, 한 대통 한 통을 채밀하러 왔습니다. 날씨는 영하 1도 정도 되고요. 얼음이 얼었는데 벌이 내려갈지 그건 궁금합니다. 벌이 잘 안 내려갑니다. 지금 추워서. 여기는 한 800고지 되는 데인데요. 여기는 아주 오지입니다. 오지. 아, 진짜 여기는 엄청 멀어요. 여기 임도길이 있어서 제가 이제 걸어오기가 그래도 좀 얼마 안 돼서 그랬는데 여기 임도길 없으면 아예 오지도 못했답니다. 여기는 제가 멧돼지 사냥으로 와가지고 자리를 봐놓은 데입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채밀을. 야, 거의 다 왔습니다. 아, 이렇게 처마바위에 저쪽에도 한 통이 있고, 근데 들은 건 여기 들었습니다. 여기가 꿀이 꽉 찼던 건데 제가 이제 물론 들여다봐야 되지만 여기 장수말벌 못 들어가게 망도 쳐놓고 여긴 자주 못 온 데라서 이렇게 했습니다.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. 아주 굉장합니다. 아, 꽉 들었어요. 요거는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꽉 들었습니다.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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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꽉 들었습니다. 자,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아이고, 끝내주네. 아, 오랜만에 아주 뚜껑 밑에도 꽉 들고 파먹은 데도 없고 좋습니다. 아, 좋아요. 아, 좋습니다. 아, 끝내줘요. 역시 높은 데고 아주 민가도 여긴 없습니다. 그리고 벌통이 하나니까 아주 꽉 들어갔습니다. 이렇게 양쪽으로. 아, 아주 끝내줍니다. 아, 좋아요. 아, 멋지네. 끝내줍니다.
아, 좋습니다. 어이구, 역시 이거는 개상을 안 해줬더니 요것도 벌이 나왔었어요. 근데 요건 너무 멀어 자주 못 오고, 근데 끝내주네요. 요 돌도 제가 굴려가지고 저 밑에서 갖고 온 건데, 아, 돌이 너무 좋아요. 아주 판돌이 끝내줍니다. 저것도. 자, 아, 좋아요. 좋아요가 저절로 나옵니다. 아, 아직 옆에 것까지 꽉 찼어요. 이제 벌을 좀 내리보내야 되니까 여기 깨끗하게 좀 하고 벌이 빠져 죽지 않도록 잘 해보겠습니다. 아주 끝까지 찼습니다. 끝까지. 아주 요거 또 먹겠다고 난리해서 요건 또 이렇게 통으로다가 또 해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꿀을 좀 남겨서, 아, 꿀 좋아요 아주. 아유. 아, 좋아요. 좋습니다. 아, 끝내줘요.
좋아요. 이거 닦아야 되겠네 또. 아주 끝까지 이렇게 다 채밀을 했습니다. 아주 멋지네요 오늘. 자, 같이 살자. 자, 꿀도 많이 줬으니까 내가 잘 살릴게. 여왕아 들어가라. 잘 들어갑니다. 그렇지, 들어가, 들어가. 자, 이렇게 잘 들어가면요 또 하산을 해야죠. 요거는 아주 너무 고마워서 잘 살려보겠습니다. 집에 가져가서. 여기 경치는 엄청나게 좋습니다. 미련이 엄청나게 좋은 데구나. 끝내줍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아직 환태통이 4개가 남았는데 그건 아직 채밀을 안 했습니다. 그 음지인데 그건 아직 채밀을 안 했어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